안녕하세요. 사이다중고차 윤영선입니다. 좋은 아침이네요. <laughs> 아침부터 좀 괜찮은 차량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어떤 차량인지. 라세티 차량이에요. 이 라세티 다음 나온 모델 라세티 프리미어. 정말 많이 팔렸죠. 젊은 층에서 정말 수요가 많았던 차고요. 1.6 CDX 모델이고 일반형입니다. 차량번호 68도에 4650 차량이고 9년 12월 마지막 달에 출고돼서 10년형으로 나왔네요. 배기량은 1600cc. 주행거리가 16만 4천 주행했네요. 뭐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나쁘지 않은 수준인 것 같아요. 자동 변속기 휘발유, 색깔이 하늘색입니다. 하늘색. 되게 밝아요. 이게 좋아 보입니다. 160만원에 판매 중이고요. 이렇게 하늘색입니다. 성능점검 기록부를 열어봤을 때 가장 마음에 들어. 1인 신조입니다. 1인 신조. 10년형이 아니라 그냥 2009년식이네요. 광고가 잘못 나갔네요. 2009년식에 2009년형입니다. 다른 특이사항들은 없고요. 렌트 특수이력 없고요. 문짝 판금 휀다 2개 교환, 단순 교환만 있어요. 자잘한 보험 처리는 전부 다 하셨더라고요. 미세누유가 하나도 없다는 점에서 아주 괜찮았고요. 1인 신조에 보험 이력이 막 몇십만원 뭐 이런 것들이 몇 개 있었는데 그런 걸 다 보험 처리 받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큰 사고는 정말 없는 차량 같고 성능도 깨끗이 나와서 좀 추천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1인 신조에 요 정도 컨디션이면 추천드릴 만하다. 색깔은 이렇게 하늘색이고요. 요것도 많이 팔린 색깔이죠. 타이어 상태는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 아주 괜찮아 보여요. 휀다랑 문이 색깔이 조금 다르죠. 예, 이렇게 바꾼 차량은 완전히 색깔을 맞추긴 어렵습니다. 그건 조금 어렵고요. 엔진 내부도 매우 깔끔합니다. 라세티에는 두 가지 고질병이 있는데 미션하고 요 오일 역류돼서 냉각수가 오염이 되는데 지금 냉각수도 아주 깨끗해 보이고 성능점검 기록부에서도 변속기에 불량이 찍히지 않은 이 차량은 고질병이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열선 시트 보이고요. 안에도 파란색이네요. 시트는 모직 시트고 가운데가 하늘색이에요. 이렇게 다 깔을 맞춰 놓으신 것 같습니다. 약간 파란색을 <laughs> 좋아하신 전차주분 같아요.
여기에 잠금 버튼이 있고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들어가 있고요. 모직 시트입니다. 모직 시트. 벌집 매트는 깔려져 있네요. 열선 시트는 두 개 돼 있고요. 오디오 시스템, 내비가 없네요. 블랙박스랑 하이패스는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 미러, 이거 아래로 당기시면 접혀지고요. 와, 타이어가 완전 신품 수준인데요. 타이어 수준이 매우 좋고요. 휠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네요. 다시 천천히 한번 보시죠. 160만원에 판매 중인 4650, 10년형이 아니라 그냥 9년식이었어요. 정말 미세누유도 보이지 않네요. 정말 깨끗하고 케미컬류도 깨끗한 것 같아요. 이건 실제 눈으로 봐야겠지만 차량 컨디션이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주유구도 반칸이나 되어 있네요. 출고하시고 기름 반칸 있네요. <laughs> 선물 같은 거죠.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요거는 구입하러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실내도 깨끗하고 실외도 깨끗하고 1인 신조에 가격도 아주 저렴합니다. 160만원. 타이어도 좋고요. 요 정도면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저는 사이다중고차 이현욱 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